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7일 화요일입니다. 골드가 연일 신고점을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최고점이 3978불, 거의 4000불대 이제 완전히 도달했다. 그 4000불 가까이 목표점에 거의 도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버 역시도 상당히 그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거의 어제 하루는 빨랫줄 행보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실버는 상승했다가 숨고르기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고요. 나머지 시장은 지금 미국의 셧다운 관련된, 그 다음에 이민정책 단속 관련된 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미국은 지금 거의 내전 상태가 된 것 같아요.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로 총격이 이루어져 가지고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고, 지금 캘리포니아주 쪽은 이제 주지사가 민주당의 이제 차기 대선 후보인데, 지금 법원에 제소를 해가지고 법원에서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주방위군의 포틀랜드 주의 이 주방위군 움직이는 걸 법원에서 제동을 걸었죠. 그 대통령은 그런 권한이 없다, 이렇게 지금 제동이 걸렸죠. 그 공무집행에 군을 동원할 수 없다, 이런 법이 있나 봐요. 그런데 이제 이 이민국에서 우리 한국 우리 근로자들이 단속됐던 것처럼 그런 이제 과정에 시위를 하니까 주방위군을 투입을 시킨 거죠. 그런데 공무를 집행하는데 군을 동원할 수 없다라고 헌법이 그렇게 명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 그래서 법원에서 일요일 날 이 부분을 심리를 해가지고 대통령은 그런 권한이 없다, 중지를 해라 라고 이제 이렇게 그 판결을 내렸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또 강대강으로 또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은 뭔 얘기냐면 이 셧다운 문제가 상당히 오래 갈 것 같아.
셧다운이 계속 지속된다면 골드는 제가 볼 때 4,000불을 당연히 뛰어넘을 것 같고, 실버도 거의 50불을 돌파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추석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셧다운 문제가 계속 진행된다면 골드 실버는 큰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연휴지만 하여튼 방송은 제가 계속 진행해 드릴 테니까 귀를 쫑긋 하시고 매일 시청해 주시고, 요즘 좋아요 구독 뭐 우리 회원가입 해달라고 말씀을 안 드렸더만은 요즘에 한 4,000명 5,000명이 보고 나가시는데도 좋아요를 눌리지를 않아요. 예. 우리 골드 황금세상의 우리 구독자님들은 단골입니다. 단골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좋아요 구독 또 응원 댓글도 나눠주시고, 이 풍성한 이 한가위처럼 좋아요 구독도 풍성하게 회원가입도 풍성하게 좀 만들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를 한번 체크를 하고 지금 전체적인 시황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골드입니다. 지금 현재 국제시세가 1트로이 온스당 3,957불 40센트가 국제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79만 9천원, 1,000원 모자라는 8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팔 때가 70만 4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2억 1205만 6천원, 2억 1205만 6천원, 2억 1200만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자, 실버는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국제 시세가 48불 32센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10,510원, 팔 때가 7,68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297만원, 297만원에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3만원 모자라는 300만원이죠. 자, 곧 아마 실버 1kg도 300만원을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야, 99만원, 뭐 100만원 넘었다 한 게 올 초였죠. 아, 대단합니다. 실버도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지금 가고 있다. 이렇게. 골드 실버 그냥 공이 파죽지세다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아침에 10년물 국채 수익률 소폭 올랐습니다. 4.163, 어제가 4.150이었거든. 90이었습니다. 4.150, 오늘은 4.163, 뭐 1.3pp 정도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달러 인덱스가 어제 97.75인데 오늘 97.915 달러 오르고 있습니다. 예, 달러가 이렇게 올라도 골드는 또 상승을 하죠. 예, 하여튼 기한 어떤 지금 시장이 흘러가고 있다. 오늘 아침 원환율이 1412원, 어제 1411원이었죠. 이런 봐보면 등락이 굉장히 심하다는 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환율이 지금 현재 엄청난 출렁거림이 있다. 1400원은 우리 원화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비트입니다. 제가 조금 골드 상승에 영향을 줄 것이 좀 비트 쪽이다, 코인 쪽이다 말씀드렸는데, 비트도 오늘 어제죠, 어제 뭐 새벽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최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예. 12만 6천 뭐 한 200불대, 12만 6,100불대를 어제 돌파를 하고 난 이후 약간 지금 조정을 받는, 이게 지금 4시간 봉인데요. 조정을 받는 이런 지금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상승은 골드, 실버, 비트는 이번 <clears throat> 셧다운 기간 안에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고, 미 증시도 어제 S&P, 나스닥, 그 러셀은 상승을 했고, 다우만 소폭 하락했어요. 0.14% 하락했는데, 증시도 뭐 어떻게 봐보면 상승세라고 봐야 되겠죠. 예. 참 아이러니합니다. 미국은 내전 상태, 반내전 상태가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인데, 증시도 상승하고, 여하튼 정말 기존의 메커니즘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다. 지금 현재 비트가 지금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재가 12만 4,679불, 12만 6,000불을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고 나서 조금 빠졌지만 뭐 4시간 봉이니까 흐름이 아직까지도 뭐 상승의 흐름은 안 꺾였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게 4시간 봉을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이게 장기 하락선 추세선이었거든요. 이 파란 게. 이걸 돌파를 하고 난 이후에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항상 봐보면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상승하는 것이고, 지금 상승 추세선이 이제 계속해서 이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돌파를 하고 나서 이제 상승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엄격히 따지면 뭐 요 정도 부분에서 봐보면 돌파를 하고 난 이후에 뭐 지속적으로 지금 이제 상승을 하고 있다. 조정받고 상승, 조정받고 상승 흐름, 이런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 뭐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우리 국내 시세로 이제 지금 비트코인은 오늘 1억 7,800이네요. 어제 1억 7,700이었는데, 예, 어마어마합니다. 비트도 곧 2억에 도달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입니다. 하여튼 뭐 기존의 방식으로 전혀 예측이 될 수 없는 그런 시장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이 이제 임시 예산안을 지금 상원에서 뭐 표결을 한다라고 하지만 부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의외로 지금 현재 지금 민주당하고 트럼프 행정부하고 너무 강대강으로 지금 현재 지금 달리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이 미국 셧다운은 길어지지 않겠냐, 뭐 요런 어떤 이 여론이 팽배하게 지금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기대하면서 잘 지켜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 미국의 이제 소비자 물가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결과적으로 관세 영향인데, 지금 적게는 8%에서 이 많게는 14% 정도가 이 관세의 직접적인 품목별로 그런 영향을 지금 주고 있다. 그래서 아마 이 지금 9월 달이 그동안에는 이제 이 미리 수입상에서 뭐 어떤 이런 납품업체에서 그 수입한 그 가격을, 제품을 가지고 그 이 가격을 기준으로 소비자 가격에 계속해서 이제 판매를 했는데, 이미 이제 거기 동이 났고, 이제는 수입을 해가 들어오는 그 관세가 이제 직접적으로 소비자 물가에 직격을 하고 있다. 뭐 지금 서민들은 완전히 정말 죽을 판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 사실 이 우리도 뭐 이 코로나 때도 겪어보고 지금도 겪어보지만, 옛날에는 뭐 짜장면 한 그릇이 그 5,000원, 6,000원 했잖아요. 예, 지금 5,000원, 6,000원 10%만 해도 5,400원, 6,600원인데 요즘 7,000원짜리 그 내가 알기로는 7,000원도 찾기 힘들어요. 예, 짜장면이. 짬뽕도 뭐 이미 뭐 8,000원, 9,000원 이게 기본이죠. 6,000원, 7,000원 했다가 8,000원, 9,000원으로 지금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미국은 이 하나의 이제 우리가 그 뭐 외식 가격이지만 이 소비 기본적으로 써야 되는 그런 품목들, 우리 필수 그 생필품이라고 하죠. 그게 8%에서 14% 정도 오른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오르는 거죠, 이거. 서민들은 정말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거기에다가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민주당 강세 지역부터 지금 이제 정책 보조금, 그 다음에 공무원들 계속 이제 해고를 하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비상이 걸린 게 이제 소비 시장이죠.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크게 이 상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정부 보조금도 줄어들고, 지금 전기 자동차 부분도 9월이었습니까? 10월 달인가? 지원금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난리가 났죠. 결과적으로 지금 민주당 강세 지역에 지금 공무원들을 해고시키기 시작하면 노동시장도 지금 이제 상당히 심각해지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소비시장 죽고 노동시장이 죽는다 이렇게 나온다면, 인플레이션이 계속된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미국 성장세는 꺾이겠죠. GDP는 꺾일 거라고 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뭐 소비 가격이 인플레이션이 지금 현재 본격적으로 이제 8월, 9월, 10월 달부터 뭐 들이닥치는 것 같아요. 예. 스태그플레이션 오는 건 아닌가 우려스럽습니다. 예, 스태그플레이션 안 와야 되는데, 스태그플레이션 오면 골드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 투자보다는 안전자산으로 이제 처음에는 초반부에는 안전자산 선호도로 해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스태그플레이션 오면 골드도 악재가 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여튼 지금까지의 미국의 셧다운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골드 실버는 상당히 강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셧다운이 어떻게 결론이 나는지 항상 관심을 가지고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즘에 뭐 이 골드가 천정부지로 뛰고 실버가 뛰고 하니까 유튜브를 봐보면 막 별의별 내용이 다 올라옵니다. 예. 그런 것도 잘 가려서 그런 데에 어그로에 현혹되지 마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자, 뭐 추석 연휴 이틀째인데 오늘도 좋은 소식을 전해서 기분 좋습니다. 어쨌든 풍성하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를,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기를 바라고, 아마 오늘부터 또 귀성열차, 귀성 이 고속도로 복잡하겠죠. 예. 뭐 어제 차를 지내고 성묘하고 뭐 오늘 나서서 오늘 휴가가 길어서 이제 시골 갔다가 조상 모시고 이제 뭐 여행 떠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연휴 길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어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부산은 어제는 지금 시내에 차가 없어요. 차가 몇 대 안 보이더라고요. 그 정도로 조용하더라고요. 예. 근데 뭐 오늘은 길거리에 차 소리도 좀 들리고 합니다. 어쨌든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다시 귀성하는 길에 안전운전 하시고 모두 편안한, 풍성한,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십시오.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2025년 10월 7일 화요일 골드 실버 시황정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되십시오. 감사합니다.